전략 회의할 시간을 드릴 거고요. 실제 방송과 똑같은 환경에서 커머스로 진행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
제가 사실 이거를 이거 꼭 찍으셔야 되니까.
너무 든든합니다 지금. 아, 여기서 일, 이 등 나가겠습니다. 일 등이 나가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아.
어, 그, 그러면은, 그러면은 오늘 제품 전부 다 무료 배송인가요? 앉아서 하는지 서서 하는지
가능한 건지.
죄송합니다.
예. 아니. 어떡해요, 어떡해요.
어려워요, 어려워. 우리 이렇게
근데 진짜 리얼 방송을 해야 되니까.
나중에 찍으러 오시라 할까요? <laughs> 우리 공부해야 된다고.
같이 찍으세요.
<laughs>
그냥 설명 가격 한번 드릴게요.
끝!
시청자분들이 있는 게 아니라
첫 번째 순서에 다른 사람이 기억나지 못하도록 포스로 찢어버려요.
좋아요. 기준점이 되는 거야.
그러니까 우리가 기준점이 돼야 아이스크림에서 그냥 이거 딱 두 개만 해도 떨어질
고점의 기준. 좋아요. 오케이. 빵 또와?
응, 응.
오케이.
세 개를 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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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그리고
그 잔다리에서 계약 재배하는 콩밭이 되게 이쁘거든. 경기도에서 지원하는 거니까 잔다리 오산에 잔다리 마을. 괜찮네. 근데 유리잔 준비 안 해주면 좀 너무했다, 그죠?
너무해요.
아유, 아쉽습니다.
너무해. 그 김치만 사랑해주기 있어요?
김치는 밥하고 막 라면까지 다 준비해야
내가 서러워서 살겠나?
여기 큐알코드 들어가니까
괜찮습니다. 안 오네요. 기다려도 오지 않습니다.
안 나와요. 음. 만약에 그냥 믿으시는 거면 오자마자
그래서 가장
아, 그 긴장되는 마음 탓일까요? 좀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막 준비를 하는데 좀 빨리 나오다 보니까 사고가 일어나서 늦게 됐습니다.
저 아까 팀당 두 명씩 해서 나가서 막 사진 찍었거든요.
혼자 혼자
왔는데 굉장히 또 많은 얘기를 들었어요. 혼자서 이것저것 진행을 했다고 굉장히 좀 미안하고 끝나고 커피 한 잔 사겠습니다. 네.
워낙에
찢어서 길게 먹는.
이런 느낌도. 후기들을 보니까 대충 방포기가 크다 하더라고요. 크기가 크대요.
남자끼리 방송을 live commerce를 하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그런 방송 자체가 많지가 않은데
새로운 또 보여줄 수 있겠다. 남중남고 출신이고 또 공대에 나왔으니까 오히려 저는 좀 편하거든요. 그래서 괜찮네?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네.
시간이 삼십 분 정도 남았으니까.
아 진짜?
네. 그 아포카도 그럼 제가 만들게요.
어, 질문이 있습니다. 오늘은
왜 또 약품도 근데 그 또
아 그러니까 약품 너무 돌아.
준비하셔도 되는데. 저희 먼저 가겠습니다.
잘하고 오세요.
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가 먹을 수 있는 거 저희가요? 아, 네.
너무 뻔한 이야기일 수는 있는데요. 아무래도 소통 능력이겠죠.
왜냐하면 시청자분들은 쇼호스트의 말을 믿기 때문에 궁금한 점을 바로바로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필요하죠. 그게 바로 소통.
상품 정보 전달은 누구나 다 기본적으로 공부하고 열심히 하시려고 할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거기에도 플러스
티비 앞에서 다수의 시청자들을 사로잡기 위한 설득력, 사람을 설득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저희 어머니가 홈쇼핑을 정말 많이 좋아하시고 되게 애청하시는데, 아 나도 엄마 같은 사람들한테 믿음직스럽고 또 재미를 줄 수 있는 쇼호스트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쇼호스트를 처음 꿈꿨던 것 같아요.
제가 늘 다짐하면서 오늘 이 자리에 왔는데요. 욕심 갖지 말고 저번 방송처럼 재밌게 파트너랑 같이 좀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고요. 지금 시청자분들이 만약에 제 영상을 보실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준비해주신 모든 분들 그리고 참여를 하는 쇼호스트 분들이 다 고생고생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보실 때도 잘 즐겨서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